안녕하세요. 장윤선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개업공인중개사의 주의의무와 손해배상 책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민법상의 선관주의의무가 있는데요. 민법 제681조는 수임인은 위임의 본질에 따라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로서 위임 사무를 처리해야 한다. 이런 규정이 있어요. 부동산 중개업자와 중개의뢰인의 법률관계는 민법상의 위임관계와 같으므로 그 중개대상물이 공인중개사법에서 규정한 것인지 여부를 불문하고 공인중개사는 민법상의 수임인의 선관 의무를 부담하며 이 규정에 위반하면 손해배상 책임을 지게 됩니다. 잘 기억하세요. 공인중개사의 손해배상 책임에 대한 조항을 살펴보겠습니다. 민법 756조에는 사용자의 배상 책임을 규정하고 있어요. 타인을 사용하여 어느 사무에 종사하게 한 자는 피용자가 그 사무 집행에 관하여 제3자에게 가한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습니다. 그러나 사용자가 피용자의 선임 및 그 사무감독에 상당한 주의를 한 때 또는 상당한 주의를 하여도 손해가 있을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고 규정은 돼 있지만 사실 이 단서조항에 의해서 면책이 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일단 본인이 사용자가 되고 피용자를 고용해서 일처리를 하다가 피용자가 사무집행에 관해서 어쨌든 제3자한테 손해를 가하면 그 손해를 배상해야 될 책임이 있습니다. 우리 공인중개사법 15조에는요. 자, 1항에 이제 고용인들을 등록관청에 신고해야 한다고 규정하면서 2항 보시면 소속 공인중개사 또는 중개보조원의 업무상 행위는 그를 고용한 개업 공인중개사의 행위로 본다. 아예 이렇게 본다고 간주 규정을 딱 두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빼박이에요. 그래서 밑에 이제 두고 있는 소속 공인중개사 중개보조원이 업무상 행위로 사고를 치면 우리가 다 배상을 해야 되는 우리가 다 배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공인중개사법 30조에는 손해배상 책임에 대한 규정이 있죠. 개업공인중개사는 중개 행위를 하는 경우 고의 또는 과실로 인하여 거래 당사자에게 재산상의 손해를 발생하게 할 때는 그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습니다. 이 손해에선 당연히 소속 공인중개사 또는 중개보조원의 업무상 행위로 인한 손해도 우리가 또 배상을 해야 되고 민법상의 사용자의 책임도 또 적용이 돼요. 그리고 30조 2항에는요. 개업공인중개사는 자기의 중개사무소를 다른 사람의 중개행위의 장소로 제공함으로써 거래 당사자에게 재산상의 손해를 발생하게 한 때에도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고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본인의 중개사무소를 다른 사람한테 빌려주는 건 굉장히 신중하셔야 됩니다. 이러다가 또 사고가 나면 그것까지 배상을 해야 돼요. 억울하죠. 본인이 한 중개도 아닌데.
그럼 이제 공인중개사법의 주의의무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29조 1항에는요. 개업공인중개사 및 소속 공인중개사는 전문 직업인으로서 지녀야 할 품위를 유지하고 신의와 성실로서 공정하게 중개 관련 업무를 수행해야 한다. 신의 성실 의무를 규정하고 있어요. 그리고 29조 2항은 업무상 알게 된 비밀을 누설해서는 안 된다. 비밀 유지 의무를 또 규정을 하고 있고요. 25조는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중개대상물의 확인 설명 의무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중개대상물에 관한 권리를 취득하고자 하는 중개의뢰인에게 성실, 정확하게 설명하고 또 근거자료를 제시하도록 하고 있죠. 자, 선관주의의무 및 신의 성실 의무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29조 1항이 개업공인중개사 및 소속 공인중개사는 전문 직업인으로서 지녀야 할 품위를 유지하고 신의와 성실로서 공정하게 중개 관련 업무를 수행해야 한다고 돼 있어요. 그래서 대법원 판례는 어떠냐면 부동산 중개업자는 비록 그가 조사 확인하여 의뢰인에게 설명할 의무를 부담하지 않는 사항이더라도 의뢰인이 계약 체결 여부를 결정하는 데 중요한 자료가 되는 사항에 관하여 그릇된 정보를 제공해서는 안 된다고 해요. 그릇된 정보를 제대로 확인하지도 않은 채 마치 그것이 진실인 것처럼 의뢰인에게 그대로 전달하여 의뢰인이 그 정보를 믿고 상대방과 계약에 이르게 되었다면 부동산 중개업자의 그러한 행위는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로 신을 지켜 성실하게 중개 행위를 하여야 할 중개업자의 의무에 위반된다. 이렇게 판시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꽤 많은 판례가 이런 똑같은 내용을 계속 반복적으로 판시를 하고 있으니까 이거는 정말 우리 중개사님들이 꼭 외우다시피 해야 되는 판결입니다. 그러니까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 의무에 해당하는 사항이 아니더라도요. 계약 체결 여부를 결정하는데 중요한 자료가 되는 사항이면 그릇된 정보를 제공해서는 안 돼요. 상대방 말만 그대로 믿고 그대로 전달하고 그러시면 안 돼요. 민법상의 선관주의의무와 공인중개사법의 신의성실 의무를 함께 설시하고 있어요. 자, 선관주의의무 및 신의성실 의무 위반 사례를 한번 살펴볼게요. 부동산 중개업자는 중개대상 물건에 근저당이 설정된 경우 그 채권 최고액을 조사 확인해서 의뢰인에게 설명하면 족하고 실제의 피담보 채무액까지 조사 확인하여 설명할 의무까지는 없어요. 여기까지는 좋아요. 우리는 채권 최고액만 알려주면 돼요. 그런데 부동산 중개업자가 이에 그치지 않고 실제 피담보 채무액에 관한 그릇된 정보를 제대로 확인하지도 않은 채 마치 그것이 진실인 것처럼 의뢰인에게 그대로 전달하여 의뢰인이 그 정보를 믿고 상대방과 계약에 이르게 되었다면 부동산 중개업자의 그러한 행위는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로 신의를 지켜 성실하게 중개행위를 하여야 할 중개업자의 의무에 위반된다. 이렇게 판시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 의무 위반이 아니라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로 신의를 지켜 성실하게 중개행위를 하여 중개업자의 의무에 위반된다. 이렇게 판시하고 있어요.
또 다른 사례에서는 부동산 중개업자인 피고 1이 이 사건 임대차 계약을 중개함에 있어 목적 부동산에 관한 피담보 채무의 이자액 및 주차장 부재 임대차 상황에 관해서 제대로 확인을 안 하고 그릇된 정보를 제공해서 결국은 원고로 하여금 계약을 체결하도록 했다. 그래서 손해가 생겼으니까 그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 이런 판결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 의무뿐만 아니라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로 신의를 지켜 성실하게 중개 행위를 해야 할 의무도 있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또 다른 사례를 보겠습니다. 공인중개사가 자기가 조사 확인하여 설명한 의무는 없으나 중개 의뢰인이 계약을 맺을지를 결정하는데 중요한 사항에 관하여 그릇된 정보를 진실인 것처럼 그대로 전달하여 중개 의뢰인이 이를 믿고 계약을 체결하도록 한 경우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로 신을 지켜 성실하게 중개해야 할 의무를 위반한 것인지 여부, 적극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계속 똑같은, 그러니까 판시를 계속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거는 다가구 주택의 임대차 계약에 관련된 건데 임대인이 알려준 선순위 보증금 합계액을 그대로 기재하면서 임대인이 관련 자료 제공을 거부하였다는 사실을 적었는데 이는 기존 임차인들의 실제 보증금 합계액에 크게 못 미치는 금액이었고 그 후 다가구 주택 경매에서 임차인들이 임대차 보증금을 일부를 회수하지 못하게 된 사안에서 공인중개사의 중개계약상 의무 위반을 인정했어요. 다가구 주택 임대차 계약 시 임대인이 알려준 정보를 그대로 기재하시지 마시고 객관적인 자료를 요청하셔야 돼요. 임대인이 알려준 정보를 그대로 기재하였고 그 정보가 잘못된 정보였을 경우에는 선관주의의무 신의성실 의무 위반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다가구 주택의 임대차 계약 시에는 임대인에게 객관적인 정보를 요구해서 임대인이 그 자료 제출을 거부할 경우에는 임대인이 자료 제출 거부함이라고만 기재하고 임대인이 임의로 제출한 객관적이지 않은 자료는 첨부하지 않거나 기재하지 않는 것이 제일 좋아요. 그냥 임대인이 자료 제출 거부함 이거를 쓰시는 게 제일 확실하게 면책이 되는 방법이고요. 그 외에 다른 쓸데없는 것들, 임대인이 알려준 정보를 사실 확인도 안 하고 객관적이지도 않은 거를 그대로 기재하거나 혹은 임대인이 준 자료 그대로 첨부하시거나 이런 식으로 하시면 손해배상 책임을 면하실 수가 없어요. 자, 다음 사례 볼게요. 대법원 판례는 지금 계속 똑같은 얘기 나오죠. 조사 확인해서 설명할 의무를 부담하지 않는 사항도 계약 체결 여부를 결정하는데 중요한 자료가 되는 사항에 대해선 그릇된 정보를 제공해서는 안 되고 부동산 중개업자의 그러한 행위가 결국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로 신을 지켜 성실하게 중개행위를 하여야 할 중개업자의 의무에 위반된다. 계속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릇된 정보를 제공해서 계약을 체결하게 만들지 말라. 계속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거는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의 대상이 아닌 사항도 중개업자가 계약 체결 여부를 결정하는데 중요한 자료가 되는 사항에 관하여 그릇된 정보를 제공해서는 아니 되므로 객관적인 자료가 없는 내용, 출처가 불분명한 내용은 의뢰인에게 전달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상대방 의뢰인이 주는 자료라고 해도요, 객관적이지 않은 자료, 상대방 의뢰인이 주관적으로 작성한 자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다가구주택 임대인이 임의로 만들어 온 선순위 임차인 및 보증금 합계금액 정리자료 이런 것들, 그냥 임대인이 임의로 만들어서 갖고 온 거 이런 것들은 계약서에 첨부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꼭 객관적인 자료, 우리가 뭐 주민센터나 이런 데서 전입세대 열람이라든가 이런 거 발급받을 수 있는 것들 있잖아요. 아니면 임대차 계약서라든가 그런 객관적인 자료를 달라고 하셔야 돼요. 자, 임대인이 스스로 작성한 임대차 관계 확인서 같은 걸 교부했을 때 지금 다가구주택의 임대차 계약을 중개했던 공인중개사들에게 손해배상 책임이 인정된지 여부에 대한 판례가 나와 있는데 내용이 좋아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개업 공인중개사가 이제 다가구주택의 특정 호실에 대한 임대차 계약을 중개함에 있어 어떤 것들을 조심해야 되는지를 딱 쓰고 있어요. 부동산 등기부상에 표시된 중개대상물의 권리관계 등을 확인 설명하는 데 그쳐서는 안 되고 임대 의뢰인에게 그 다가구주택 내에 이미 거주해서 살고 있는 다른 임차인의 개인정보에 관한 부분을 제외하고 임대차 보증금, 임대차의 시기와 종기 등에 관한 부분의 자료를 요구해서 이를 확인한 다음에 임차인에게 설명하고 그 자료를 제시해야 하고요. 실제 권리관계 또는 공시되지 아니한 물건의 권리사항란에 그 내용을 기재하여 교부해야 할 의무가 있고 만일 임대 의뢰인이 다른 세입자의 임대차 보증금, 임대차의 시기와 종기 등에 관한 자료 요구에 불응한 경우에는 그 내용을 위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에 기재해야 할 의무가 있다고 판시했어요. 지금 그 요청하는 자료에서 그 자료라는 거는 공적 기록이나 거래에 관한 문서를 말하는 것으로 그에 의하여 임대차 보증금, 임대차의 시기와 종기가 객관적으로 확인될 수 있는 주택임대차보호법 제3조의 6의 확정일자부 임대차 계약 현황서나 임대차 계약서 등을 말하는 것이지 이러한 객관적 자료의 첨부 없이 임대 의뢰인 자신의 설명 자체나 그 설명을 그대로 기재한 문서는 여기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이거 잘 기억하셔야겠죠. 너무 중요해요. 공적 기록이나 거래에 관한 문서를 그 자료로 제공 요청하고 그걸 받아서 우리 임대 의뢰인, 임차인들에게 그 설명을 해줘야지 객관적인 자료의 첨부가 없이 임대인의 주관적인 설명이나 그 설명을 그대로 기재한 문서는 첨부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거래 상대방이 임대인으로서는 임대차 상황과 권리관계에 관한 정보를 독점하고 있고 거래를 유리하게 성사시키기 위해 권리관계를 감추거나 과장해서 설명할 위험이 있는 점을 고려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공인중개사가 임대인의 설명을 그대로 전달하는 것만으로 위 법령의 목적을 전혀 달성할 수가 없어서 그 의무가 이행된 것으로 평가할 수 없기 때문이라고 판례가 그렇게 설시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사안에서는 일단 공인중개사들의 책임은 인정이 됐지만 이제 과실상계가 됐는데 그 과실상계의 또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런 것들도 중개사님들이 알아두시면 좋아요. 원고들, 그러니까 임차인들은 이 사건 건물에 근저당권이 설정되어 있음을 확인은 받았어요. 그러니까 본인들이 또 위험성 신중하게 고려하고 임대차 계약 체결 여부를 결정했어야 됐죠. 그리고 원고들이 그 임차인들이 스스로 이제 임대인에게 객관적인 자료 제공을 적극적으로 요청함으로써 위험을 스스로 방지할 수 있었던 점. 그리고 일단 뭐 거래 물건에 관한 권리관계 현황의 확인은 어디까지나 계약 당사자 본인에게 1차적인 책임이 있고요. 그리고 공인중개사님들이 임대 의뢰인의 공인중개사들로부터 임대차 내역 확인서를 제공받았고 그 내용이 매우 구체적이어서 이를 신뢰할 만한 사정이 있었던 것으로 보이는 점. 그러니까 임대인이 꽤 좀 뭐 진짜인 것처럼 보이게끔 썼나 봐요. 그래서 그리고 이 공인중개사님들이 이 사건 각 임대차 계약 중개를 받은 보수가 20만 원 정도로 소액에 불과했어요. 그래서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이 보조 참가인들이라는 거는 공인중개사님들 얘기하는 거거든요. 임차인 측의 공인중개사들. 그러니까 임차인 측의 공인중개사들의 책임을 30%로 제한한 사안입니다. 근데 어쨌든 30%라고 해도 기본 임대차 보증 금액을 생각할 때 정말 적지 않은 금액이겠죠. 그러니까 이런 사고가 일어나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이 판례에서 설시하고 있는 내용들이 우리 공인중개사님들이 알아두시면 너무 좋은 내용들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자료를 줘야 되는지, 그리고 결국 과실상계가 되는 기준이 어떤 것들인지 이런 것들 잘 알아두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개업공인중개사의 주의의무와 손해배상 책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방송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